나 혼자 본다. 사회 거리두기 못해요. 왜냐하면 옆에 있는 사람 있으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두 시간 동안 뭐 영화 보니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광고 처음 봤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에밀리라고 합니다. 저는 아홉 개월 아니고 구 개월 전에 왔어요. <laughs> 미국에서 그 상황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벌써 확진자 칠십만 명보다 걸렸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 모든 사람들 뭐 격리, 격리, 격리? 격리?
격리.
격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가족도 격리하는 중이에요. 요즘 트럼프가 그 격리하는 게 끝나고 싶어요. 그래서 나라한테서 방송에서 아, 우리가 경제 때문에 격리가 끝나면 좋겠어요. 경제가 너무 나빠졌으니까. 하지만 격리가 끝나면 훨씬 더 많이 확진자 생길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소식 들었고 조금 충격적이었어요. 아, 미국에서 집에 못 나가요. 법으로 집에 나가면 벌금 받을 수도 있어요. 한국에서 사람들 그냥 뭐 사회적 뭐 조심 때문에 집에서 있는 건데 미국에서 법으로 집에 못 나가요. 그래서 미국하고 한국 사람 생각 좀 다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미국 사람은 지겨워졌어요. 많은 사람들 아, 집에서 있는 게 너무 힘들고 그 트럼프 말하는 것 때문에 격리가 끝나고 싶어요. 하지만 한국에서 사람들은 사회 조심 때문에 사람들 그냥 법 아니고 아직도 집에 있는 게 조금 더 많이 하고 있어요. 한국에서 문자를 많이 받아요. 소식하고 정보를 진짜 빠르게 주니까 사람들 다 어떤 확진자 어디였는지 그리고 그런에 대한 공지가 진짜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계속 뭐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고 손을 씻어야 되고 그런 정보를 자주 뜨니까 사람들 조금 더 많이 생각해 본 것 같아요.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아, 요즘은 그 문자를 많이 받았어요. 꼭 사회 거리두기 하면 좋겠다. 우리 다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은 이 상황 훨씬 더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한국의 대처 진짜 빨랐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국은 미국보다 훨씬 더 빠르게 관리 시작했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은 그 상황 되게 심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 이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요. 한국에서 그 제일 좋은 점은 진짜 빠르게 뭐 react 했어요.
공개 안 해줘요. 미국에서 진짜 오랫동안 그 정보 다 없었으니까 미국 정부도 확진자 누구 먼저 걸렸는지 그런 정보 다 몰라요. 그래서 한국에서 아, 이 사람 걸렸으면 누구랑 뭐 얘기했는지 어떤 가게 가는지 그런 정보 다 있으니까 trace 할 수 있어요. 저는 미국에서 오랫동안 그냥 몰래 사람끼리 바이러스를 많이 퍼뜨렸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 그런 정보를 줄 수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정부도 전혀 몰라요. 아, 네, 이거 봤어요. 미국에서 이런 선거도 있었어요. 하지만 미국에서 사람들 다 마스크를 많이 없었고 사회적 거리두기 잘 안 지켰어요. 하지만 한국에서 진짜 약간 strict하게 다른 사람이랑 얼마나 가까운지 그런 게 많이 신경 썼어요. 그래서 손도 씻어야 했고 장갑도 챙겨 해야 했어요. 그래서 이런 선거에 대한 소식을 봤을 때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미리 준비를 많이 할 수 있었어요. 이 사진 처음 봤어요. 밖에 시험을 보는 게. 아, 제 대학교는 다 수업들 다 온라인으로 하는 거예요. 하지만 이건 토익하고 다른 다른 시험들 취소하지 않았으면 다 취소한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는지 몰랐어요. 그렇게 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도 그 뭐 시험 봐야 되면 이해할 수 있어요. 이런 거예요. 온라인으로 못하면 진짜 실제로 해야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짱 많이 안 가봤는데 왜냐면 이 상황 때문에 많이 안 가봤어요. 하지만 뭐 씨지브이 앞에서 보면 자리가 다 있는지 볼 수 있어요. 사람들 보통 요즘 영화 잘 안 본 것 같아요. 아, 왜냐하면 뭐 사람들 진짜 많이 가면은 사회 거리두기 못해요. 왜냐하면 옆에 있는 사람 있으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두 시간 동안 뭐 영화 보니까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런 광고 처음 봤어요. 나 혼자 본다. 네, 이런 게 뭐 지하철역에서 있는 거예요. 거의 구십팔 퍼센트 사람들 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 지금은. 사람이 마스크를 사용하지 않으면 약간 눈빛으로 뭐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뭐 예의인 것 같아요. 제가 건강 지키기 위한 하는 거고 다른 사람 위한 예의하는 거예요. 다른 나라에서 마스크 안 하는 게 쓰고 있어요. 뭐 스카프나 뭐 밴다나 같은 게 사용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마스크가 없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 그 마스크를 쓰는 비율이 되게 높은 것 같고 진짜 마스크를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처음 봤어요. 요즘은 그 의료진들이 진짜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일하는 시간 어, 진짜 오랫동안 하고 있고 뭐 휴일도 없고 그래서 이런 상황 때문에 이런 사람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우리 건강 위한 이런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. 이런 게 한국에서 처음 했어요. 그 검사 드라이브스루라는 게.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아이디어를 시작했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도 이런 게 하고 있는데 아직 뭐 검사를 많지 않고 그래서 한국처럼 많이 할 수 없어요. 한국에서 서울에서도 이런 드라이브스루 진짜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그 검사 받을 때 그 다음 날에 문자로 결과를 받을 수 있으니까 되게 빠르고 조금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모든 사람들 뭐 병원에 가면은 사회적 거리두기 좀 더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차에서 드라이브스루로 하는 거는 조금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저는 대학생이니까 이런 게 진짜 이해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제 강의는 다 온라인으로 듣는 거예요. 그래서 당연하지 조금 불편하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건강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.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거는 그 사회적 거리두기 선거였어요. 왜냐하면 모든 나라들은 뭐 democratic이면 이런 선거 해야 돼요. 그래서 아직도 코로나 상황이 있으면 뭐 한국 모델 보면 어떻게 뭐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미국에서 우리 선거는 십일월이니까 미국 상황 때문에 그때까지 좋아지는 게 확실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심하게 선거해야 한 것 같아요. 미국에서도 뭐 선거 안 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상황 때문에 제 건강을 뭐 걱정하니까 제가 선거 안 할 거라고 생각할 한 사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한국에서 그렇게 많은 사람 뭐 주말이나 수요일에서 선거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. 저는 의료진 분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진짜 감사하고 고생, 고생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알고 있습니다. 진짜 감사하고 모든 사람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게 음, 너 덕분이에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두 달 동안 볼 수 있는 모습을 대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재미있게 봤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